오일 파스텔로 그린 그림은 어떻게 보관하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액자에서 잘 <laughs> 보관해야죠. 그러니까 일반 화방이 아니고요. 정말 전문적으로 그 족자나 액자를 하는 곳에 가면 작품에 따라서 처리하는 방식을 좀 달리해요. 기본적으로 작가가 그걸 먼저 좀 알고 있는 게 좋죠. 예를 들면 주로 학생 때는 이제 연필화, 목탄, 콘테, 뭐 이런 걸로 주로 많이 그리죠. 그나마 오일 파스텔은 오일이니까 괜찮은데 그냥 파스텔을 쓰면 다 가루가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액자를 맡기기 전에 이미 다 퍼지거나 번지거나 손으로 만지면 그림이 뭉개지거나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뭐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픽사티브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그 고착액이죠. 정착액, 그죠? 정착액. 그거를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뿌려주면 일단 만졌을 때 묻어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많이 뿌리면 또 이제 색감이 좀 달라져요. 이제 그런 문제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작품을 보관하는 방법, 액자하는 방법 이런 것도 조금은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문적으로 더 깊이 있게 말씀은 좀 못 드리는 게, 내가 애니메이션 한 지가 벌써 한 36년이 넘었기 때문에 그 사이에 회화 작업을 거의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전에 대학 다닐 때, 이제 회화를 했었기 때문에, 서양화를 전공했었기 때문에 이제 그 당시에 알고 있었던 정도의 상식이라서 좀 더 요즘 더 좋은 방법, 좋은 재료, 좋은 정착액이 나온 게 있으면 그걸 좀 찾아서 가지고 가기 전에 일단 좀 뿌려서, 그 다음에 이제 가지고 갈 때도 이미 약간 습자지 같은 걸로 살짝 덮어서 뭐가 눌리지 않도록 이게 가져가야 된다거나, 아니면 가장 좋은 방법은 아크릴판 있어요. 아크릴판. 아크릴판을 두 장을 가지고 있다가 그림을 그려서 액자를 맡길 때 그 사이에다가 그림을 넣고 아크릴판을 둘이 양쪽을 테이프로 약간 살짝 붙여서 그렇게 가져가면 상할 일이 없죠. 주로 이제 종이에다 그렸을 때 얘기해요. 종이에다가. 유화 같은 경우도 뭐 잘 가져가야죠. 잘못하면 또 찢기거나 이렇게 해서, 나도 이제 유화 그림이 한 두 점 정도 이렇게 찢긴 게 있는데, 하나는 우리 아이가 <laughs> 놀다가 찢은 것도 있고, 또 이사를 할 때 옮겨 다닐 때 이삿짐 센터인데 그렇게 얘기를 해도 나중에 가고 나면 이제 찢겨진 거를 나중에 알게 돼요. 그러면 자기들은 안 그랬다라고 발뺌을 하는 경우도 있고, 좀 화가 날 때 많죠. 그럴 때 이제 이삿짐 센터에다만 맡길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맞물려서 여러 개를 같이 합쳐가지고 이렇게 미리 싸놓는다거나 합판으로 이렇게 맨 겉에는 합판 같은 걸로 대놓는다거나 이렇게 해서 작품을 좀 보호할 필요가 좀 있고요. 뭐 비싼 작품은 뭐 보험을 들든지 <laughs> 뭘 해야지 뭐 방법이 없어요. 예, 유명한 작가들의 작품을 혹시 샀다거나 하는 경우. 아, 오일 파스텔 그림을 하나 사오셨어요. 아, 그러면 뭐 액자를 구해서 갖고 오시면 좋긴 한데, 뭐 또 시간 강사라고 하시는 분이 그림을 그리시는 분이라면 안목이 있으시다면 그 그림에 맞는 액자를 사오신 게 맞고요. 사이즈 재가면 다 해주니까. 또는 뭐 기성품 사오셔도 되긴 하는데, 액자는 재료에 따라서도 좀 다를 것 같지만 작품의 스타일에 따라서 좀 다르게 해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림이 아무리 좋아도 액자를 잘못 끼면 그림이 버리거든요. 예, 그래서 그림과 액자가 잘 어우러지도록 어떻게 보면 액자까지도 작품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다라고 난 생각을 해요. 일러스트 페어 갔다가 그 그림을 엽서로 출력한 게 발색이 너무 안 나와서 그냥 원화를 사왔어요. 아유, 대단하신 분이시네요. 그래도 직접 그 아트 페어에 가서 그림을 사오실 정도면, 네, 요즘은 뭐 작품을 렌트하는 것도 많죠. 그죠? 예, 렌트를 해서 일정 기간 월 얼마씩 주고 전시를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렇게 뭐 작은 소품 같은 경우는 뭐 돈 주고 또 사기도 좀 하고, 너무 이제 돈이 없으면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뭐 그냥 집에서 프린트해서 <laughs> 벽에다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놓고 하는 것도 어쩌겠어요. 자기 형편에 맞게 문화를 즐기는 것도 좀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꼭 투자 가치로 이렇게 그림을 사 모으는 재벌들만 문화를 즐긴다는 것은 좀 불공평하잖아요. 예. 그 나름대로 자기 나름대로 문화를 즐기는 방법을 찾으시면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맞아요. 액자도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정리치님 안녕하세요. 아니 갑자기 그 강사분이 <laughs> 오셔가지고 예, 우리 부인님 그림 얘기하다가 삼천포로 좀 잠깐 빠졌어요. 예, 부인님은 마음이 넓기 때문에 다 이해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나는 우리 부인님이 정말 아트적인 그런 걸 좀 더 배우시고 기본기를 좀 더 튼튼하게 해서 정말 부인님만의 그 아이덴티티를 구축해서 야, 정말 이거 내 작품이야 라고 당당하게 전시회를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졸업기념 도록을 소책자라도 정말 10장짜리든 20장짜리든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졸업하고 나서도 무언가 열심히 준비해서 정말 졸업 기념으로 또 가볍게 전시를 또 좀 할 수도 있겠죠. 여기서 또 다시 여담 한 가지 좀 얘기하자면, 나는 대학을 다닐 때 1년에 한 대여섯 번 이상 전시를 했었어요. 일단 동아리를 결성을 하죠. 친구들끼리 동아리를 결성해서 그 당시에는 인터넷이고 이런 게 없으니까 오프라인 전시를 그냥 하는 건데 교내에서 일단 해요. 그러니까 복도에다가 하겠다고 이제 학과장님한테 승인을 얻고 하는 경우, 그다음에 이제 전시장이 따로 있으면 전시장에서 이제 하겠다고 해서 하는 경우. 그러니까 그게 학과 과제전이나 졸업전 이런 거 말고도요. 개인적으로 그룹을 만들어서 전시를 했었어요. 그다음에 이제 외부 동아리 활동, 외부 이제 그룹 전도 또 활동을 해서 이제 다른 대학, 다른 일반인들과 또 합쳐져서 그 지역에 있는 문화회관이라든지 또는 전시장 이런 데서 각각 회비를 모아가지고 전시도 하고, 공모전에 내가지고 이제 당선이 돼서 거기서 주최하는 전시도 하고, 여러 가지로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 정말 많은 전시를 하고, 졸업을 했을 때도 인사동, 누구나 다 전시하고 싶어하는 인사동이나 또 세종문화회관에서는 이제 초대 작가로 전시도 했었고, 예술의 전당에서도 전시를 했었어요. 그래서 미친 듯이 막 작품을 하고 활동을 했는데 나중에 봤더니 말 그대로 정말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laughs> 정말 제대로 그리는 것도 그릴 줄 아는 것도 없는데 그렇게 막 미친 듯이 그림을 그려서 막 보여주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 나이를 먹을수록 그다음부터 이제 전시를 이제 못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이제 두렵죠. 근데 또 교수들끼리 모여서 전시를 또 해야 되는 또 상황이 또 있어요. 정말 내기가 싫어요. 지금도 1년에 한두 번씩 내는데 너무 내기가 싫어요.
근데 내야만 하는 그런 또 사회적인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전시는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참여하는 전시회들이 1년에 몇 번씩 있어요. 하면서 마음이 아프죠. 난 지금 작가로 작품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일하고 있는 사람이라서 내 작품을 제대로 지금 하지 못하고 지내온 세월이 너무 많아서 정말 마음이 아프고 창피하고 어떻게 보면 학생들한테도 정말 할 얘기가 별로 없어요. 양심에 좀 찔린다 그럴까? 난 내가 정말 그림 그린 작가일까? 라고 얘기하기에는 너무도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난 작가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냥 감독 출신이고요. 그냥 교수인 거지 작가라고 얘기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예. 애니메이션 한 다음부터는. 그 전까지는 정말 미친 듯이 작가로 활동을 하고 많은 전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애니메이션 한 다음부터는 그냥 감독, 교수로 더 이상의 다른 걸 하지 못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율시미 님도 거기 교수님들도 의무적으로 전시하는 것 같다고. 그죠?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laughs> 게 좀 있어요. 자, 근데 지나고 나니까 좀 창피하긴 하지만 그때 그렇게 열정을 가지고 그림을 그렸던 것이 많은 재산이 되긴 했어요. 내가 클 수 있는, 잘했다 못했다를 떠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고 많이 성숙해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그런 게 필요하다. 그 부인님도 본인이 얼마만큼 이제 작가가 되고자 하는 열망이 있느냐에 대한 문제도 있겠지만 그냥 너무 그냥 가볍게 그림을 그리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뭐 진지하게 그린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또 사실 뭐 가볍게 그리는 장르적 특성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뭐 팝아트도 <laughs> 그런 거듯이 그걸 의도했다면 그럴 수도 있죠. 근데 다만 내 얘기는 무언가 자기 안에 잠재되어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걸 꺼내기 위한 시도, 도전, 노력, 연구 뭐 이런 게 필요한데 그런 게 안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보는 부인님은 그 안에 상당한 잠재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주 기본적으로 어쨌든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해부학과 조형에 대한 그런 걸 공부하고 있지 않다. 그게 제일 아쉽다. 그래서 앞으로도 좀 꾸준히 배우는 배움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